오피스 배포 도구를 이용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설치하기. 인터넷이 되는 환경에서 오피스 배포 도구를 이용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이천이십일 버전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설치에 사용되는 임시 폴더를 생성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우클릭하고 새로 만들기 메뉴의 폴더로 들어갑니다. 폴더명은 임의로 입력합니다. 임시 폴더를 생성했으면 웹 브라우저를 엽니다. 아래 설명을 참고해서 오피스 배포 도구를 다운받는 링크로 접속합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다운받은 파일을 실행합니다. 동의를 체크하고 Continue를 누릅니다. 앞에서 생성한 임시 폴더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다시 확인을 누릅니다. 이제 모든 창을 닫고 임시 폴더로 들어갑니다. 폴더 안에 설정 파일과 배치 파일 두 개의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빈 공간에 우클릭하고 새로 만들기에서 텍스트 문서를 선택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파일 이름으로 변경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선택창이 나오면 마우스로 예를 누르거나 엔터를 누릅니다. 설정 파일에서 우클릭하고 더 많은 옵션 표시에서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아래 설명을 참고해서 소스를 복사해서 입력합니다. 설정 파일의 내용을 수정해서 원하는 프로그램만 설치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화면에 보이는 형식은 아웃룩 메일을 설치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아웃룩을 설치하려면 이 줄을 삭제하면 됩니다. 설정 파일을 수정했으면 파일 메뉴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합니다. 파일 형식은 모든 파일을 선택합니다. 인코딩은 안시를 선택합니다. 저장하고 예를 누릅니다. 메모장을 닫습니다. 이제 배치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빈 공간에 우클릭하고 새로 만들기에서 텍스트 문서를 선택합니다. 배치 파일 이름은 사용자가 원하는 이름으로 하고 확장명만 배트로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선택창이 나오면 마우스로 예를 누르거나 엔터를 누릅니다. 배치 파일에서 우클릭하고 더 많은 옵션 표시 메뉴에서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아래 설명을 참고해서 소스를 복사해서 입력합니다. 파일 메뉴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합니다.
파일 형식은 모든 파일을 선택합니다. 인코딩은 안시를 선택합니다. 저장하고 예를 누릅니다. 메모장을 닫습니다. 이제 오피스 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배치 파일을 두 번 클릭해서 실행합니다. 오피스 설치 파일을 다운받고 있습니다. 다운받는 시간은 인터넷 환경에 따라서 다르며 여기서는 생략하겠습니다. 다운을 받으면 설치 창이 열리고 예를 누르면 설치가 진행됩니다. 설치하고 있습니다. 설치 단계도 생략하겠습니다. 닫기를 누릅니다. 오피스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오피스 배포 도구를 이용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를 설치하는 방법이었습니다.